네. 많은 분들의 정말 이 비명에 가까운 함성과 함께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예.
한시 쪽 테란 이윤열 선수, 아래쪽 5시 조용호 선수입니다.
팬들끼리 싸움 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지금 팬들끼리도 이미 경기는 시작이 됐어요.
<laughs> 예.
예. 아, 물론이죠. 선수들만 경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참, 그리고 이 프로게임계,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임 리그라는 것에서는 다른 프로스포츠와는 달리 경기 내내 응원을 하지를 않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선수들의 집중력이 다른 스포츠와 비슷하게 혹은 그 이상으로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팬 입장에서 더욱 조마조마한 그런 것 같아요.
예.
무언의 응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괜히 경기 중에 막 계속 아까 그러니까, 뭐 구호를 계속
예.
예.
외친다거나 하면은 막, 그러니까 괜히, 선수들 입장에서는 신경이 쓸 수도 있으니까 팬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지금은 참 침묵한 상태에서 경기 지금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예.
참 팬 문화가 완전히 정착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이 자리를 좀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왜 그런 경우가 있다고 가끔 게시판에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제 상대방이 어떤 특별한 전술을 썼을 때, 전략을 썼을 때 거기에 대한 뭐 비명이나 함성으로 선수가 알아차리는 경우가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부분에 조금은 예, 행여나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문제가 됐었던 얘기이지만, 예, 아직까지는 큰 사고는 없었죠? <laughs> 예.
그래도요, 행여나 하는 마음에.
네, <laughs> 그렇죠. 예.
자, 드론 이윤열 선수의 진영 쪽으로 다가옵니다. SB와 마주칩니다.
지금은 이윤열 선수가 11시 지역에 위치해 있고 조용호 선수가 5시 지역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이윤열 선수는 자신이 11시 지역 혹은 1시 지역이라면 가로 지역에 걸리는 편이 아무래도 상대가 가로 지역에 걸리는 편이 자신이 생각해왔었던 전략 활용이나 그런 면에 있어서 좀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상대적으로 다크사우론 가로 맵에서는, 그리고 사실 테란이 승리하는 경우들도 대부분 가로 지역에 걸렸을 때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자, 이윤열 선수 11시 쪽 확인을 해봅니다. 조용호 선수 앞마당 가져간 듯 미니맵상에
네. 세로 방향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그리고 드론 정찰을 통해서 이미 속속들이 파헤쳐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은 무리한 빠른 확장은 진짜 죽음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two barrack 상태에서 아카데미까지 안전하게 올리고 상대를 압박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팩토리 올린 다음에 테크 생각해야지 빠른 확장은 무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또 이윤열 선수가 빠른 확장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지금 드네요.
네.
다크사우론은 위쪽인데다가 위쪽 지역은 상대적으로 아래쪽 지역에 비해 방어하기가 좀 수월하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refinery 안 짓고 지금 서플라이 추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글쎄요. 더블 command 할 가능성도 꽤 높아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조용호 선수. 3 hatchery 조용호 선수.
3hatchery 상태거든요. 3hatchery 상태. 지금,
안
아직도 supply?
예, refinery가 없어요.
짓거든요. 예, refinery 안 짓죠.
이러면은 빠른 확장일 가능성이 높은데, 글쎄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이윤열 선수 이 다크사우론에서 뭐 더블 command라는 거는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쉽게 예측할 수 있을 만한 전략 아닙니까?
높은데.
뭐 그런 의미.
아직까지도 refinery 없습니다.
예. 더블 command네요. 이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자, 근데 command center를 지으러 가는 움직임은 아직까지 또 없어요.
마린을 꾸준히, 예, 절대 쉬지 않고 뽑으면서 더블 command를 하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요. 지금까지는요. 그게 상대적으로 멀티는 조금 늦을지 몰라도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마린은 뭐 14마리 정도까지 생산을 꾸준히 해주면서 자원 400 남을 때까지 기다려서 더블 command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네. 자, 이윤열 선수의 병력 움직입니다.
아, 지금 이윤열 선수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그냥 순수한 마린 압박입니다. 지금은 그러면서 이제 멀티를 가져갈 생각인 것 같은데 꾸준히 절대 뭐 refinery도 짓지 않았고 뭐 더블 command를 무리하게 빨리 감행하지도 않았으면서 마린을 꾸준히 생산한 것은 조용호 선수의 예상 외로 더 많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거에 큰 피해를 입을 가능성도 지금 상당히 있습니다.
자, 앞마당 쪽에 sunken colony를 위한 creep colony를, 아, 벌써 sunken colony를 건설을 하고 있는 조용호 선수.
아, 지금 마린이 저렇게 10기, 10마리 정도죠?
예.
10기 이상까지 꾸준히 생산을 해서 압박을 들어온 경우는 사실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아, 위치가 진짜 좋네요.
Sunken colony 하나.
방어타워의 위치가.
내려오는 길목을 바라보고 있는 sunken colony.
조용호 선수도 저글링 한 마리씩 던지는 플레이를 해주면서 상대방의 러시 타이밍을 예상을 했었기 때문에 뭐 압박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이 플레이는요.
네, sunken colony를 건설하게 만들었던 이윤열 선수.
저 순수 마린이 진출을 해서 만약에 저 마린을 잃게 된다면 조용호 선수도 앞마당에 어차피 확장기지를 가져가는 것이 목적 아닙니까, 지금은? 저 마린으로서 조용호 선수를 압박하고 또 조용호 선수의 어떤 뭐 드론들을 혼내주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일단은 앞마당에 확장을 가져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마린을 잃지 않는 것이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머리도 계속해서 뽑아내고 있어요.
예, 한 번도, 거의 진짜 지금 한 번도 안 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SCV도 풀로 지금 찍어주고 있고요.
예, command center를 만들 때 상황에만 barracks가 잠깐 쉬었었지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안 쉰 그런 상태인데요.
이 맵에서 그러면 이윤열 선수가 판단을 하기를 기본적으로 저그가 좋은 맵이고 좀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좀 저그 상대하는 데 있어서 테란 플레이가 좀 빈틈이 보이는 이유가 아무래도 극초반에 뭔가 좀 마린 숫자도 충분히 보유가 안 된 상태에서 더블 넥서스를 한다거나 뭐 압박을 안 주고 그런 식의 무리한 자원 가져가는 플레이를 한다거나 그런 식에서 경기의 패배가 온다는 것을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단단한 플레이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윤열 선수는.
two barracks 계속 돌아가요.
Barracks 쉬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서 메딕을 뽑아내고 있는 이윤열 선수.
지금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예.
네, 마린 메딕 숫자가 와, 마린 순수 마린만 지금 한 두 부대 조금 안 되는 규모로 보이거든요. 이제 메딕이 보충이 슬슬 되기 시작하고요. two barrack으로 저런 식의 물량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쉬지 않고 꾸준히 돌려줬느냐를 확실히 보여주는 겁니다.
자, Spire 선택 조용호 선수.
안정지향적 플레이를 하네요.
3 barracks.
안정적인 게 최고다.
자, 3 barracks engineering bay.
욕심도 안 부리고요. 지금 상태에서 뭐 마린 조금 모였다고 그냥 앞마당 쪽으로 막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이윤열 선수 실제적으로 뭐 최근 경기에서는 블레이즈 스톰에서 그런 경기 한번 보여줬었던 것 같은데 나경보 선수하고요.
네. 네.
괜히 마린 좀 모였다고 그 상대 앞마당 쪽으로 좀 그 병력을 집중해서 효과 못 보고 경기에 패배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일단은 이 부대를 통해서 적의 빈집이라든가 혹은 적의 확장이라든가 이런 빠른 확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차단을 시켜주고 나머지 마린 한 부대는 2 barracks, 지금 3 barracks 올라가고 있는 저 barracks에서 꾸준히 모아가지고 mutalisk든지 아니면은 적의 드랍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방어를 해내겠다는 얘기인데 이제부터 그것의 성공 여부는 지금부터 갈리게 됩니다.
그렇죠.
조용호 선수의 mutalisk가 떠서 지금 갔거든요.
자, 그런데 방어까지 되어 있는 이윤열 선수 벙커까지 짓습니다.
저 위치와 그 다음에 벙커 위치 이런 것들은 다 생각해서 온 거죠.
야, 지금 그러면서 이윤열 선수는 제이멀티의 중요성을 알고 있어요. 저그 입장에서 예, 제이멀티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mutalisk 숫자로 상대 어느 정도의 숫자 이상 쌓이면 좀 상대하기 까다로운 숫자의 마린 메딕으로 멀티를 지금 커트하러 다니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야, 시간차예요.
꼼꼼히 시간차.
이거는
약간 뒤늦은 도착이 오히려 조용호 선수에게.
힘이 됐네요.
예.
예.
조용호 선수 참 잘하는 것이 일단은 이런 상태에서 저렇게 mutalisk를 통해서 일단은 나왔지 않습니까? spire가 올라간 이후에는 어떻게든 저 테란 진영의 더블 command를 한 테란 진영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저 mutalisk 계속 들락날락거리면서 그러면서 방어가 단단한 테란에게는 뭐 mutalisk 피해도 입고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무리한 공격 안 합니다. 오히려 자신이 확장하고 그 다음에 lurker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자, 정말 marine medic 많이 뽑아냈네요.
예.
그러면서 starport 두 개 동시에 올립니다.
Starport.
이것의 의미는 science vessel의 대규모, 예, 부대 편성, 이런 의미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예. Hive 갈 거 뻔히 알거든요. 저 상태에서 확장하고 나서 hive 갈 거 뻔한데, 일단은 저렇게 two starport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science vessel, 그러니까 주력 병력은 marine medic으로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science vessel을 양산을 해주게 된다면은,
그렇죠.
그런데 factory도 두 개씩이나 돼요.
자, 예.
아, 이거는 아무래도 이윤열 선수가 한동안 가스를 채취하면서 가스를 확실하게 많이 사용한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간 타이밍까지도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 보유량에 있어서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two barrack, two factory, two starport를 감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hatchery 완성된 것을 파괴합니다. 그러면서 mutalisk와 마주치는 이윤열 선수.
이거는 병력 모두 입성이
자, 나뉘어 있는 병력을 향해 덤벼드는 조용호 선수. 나와있던 병력 모두 잡아냅니다.
이윤열 선수 지금 attack 땅 플레이가 아니라, 예, 본진 지역으로 제2멀티 추가를 좀 저지하기 위해서 움직이다가 지금 파괴된 모습이고요.
지금 자원관리 하거든요.
애드온 안 달려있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앞마당에 SCV, 좀 안 뽑고 있었고, 자원관리하면서, 그래도 어쨌든, 물량은 엄청나게 지금 marine medic 모아놓고, 그 다음에 지금 저 factory 두 개, 그 다음에 starport 두 개라는 의미는 저기에서 동시에 계속 이제 두 대씩 나오지 않습니까?
네.
두 대씩 나오는 것으로 러시 타이밍, hive가 올라간 이후에 hive 유닛이 나오기 전에 한번 강력하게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마도 이윤열 선수 한 번에 진출을 노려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그런데 two chamber인데 hydralisk den은 있으되 lurker의 보유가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이것은 zergling 공방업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zergling 공방 1업씩 되어 있는 상태.
되어 있죠, zergling
네.
그렇죠.
공방업이.
자, 이윤열 선수는 나옵니다.
와, chamber를 둘 지은 상태에서 lurker나 hydra의 업그레이드를 눌러주는 것이 아니라 저런 식의 플레이를 해주고 있다는 것도 또 이윤열 선수의 예상을 빗나가는 플레이일 가능성이 큽니다.
네.
일단 나오기는 나옵니다.
와!
나오기는 나와요. 저 marine medic으로서 한 번쯤 그러니까 적의 확장기지에 대한 압박을 주고요.
자, 덤벼드는데요.
오!
조용호 선수 양쪽으로 덤벼듭니다.
잘 싸우네요, 조용호.
야!
조용호가
와!
나와있던 이윤열 선수의 병력.
진짜 잘 싸운 겁니다, 조용호가.
장난 아니죠. 지금은 이제부터는 앞마당 멀티적으로 확 러쉬를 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인데다가, 그런데다가 이제 7시 지역 starting, 그리고 그 앞마당 11시 지역까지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 있어요, 지금은.
예.
나왔다가 된통당했던 이윤열 선수.
엄청 당했죠. 이러면은 자신이 생각하고 있던, 그러니까 science vessel 두 개가 딱 나오고 탱커 두 개가 딱 나오고, 그러니까 factory 두 개와 starport 두 개가 한 번, 두 번씩만 돌아간 타이밍에 러시 타이밍을 잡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참 힘들어졌어요.
자, 적지 않은 병력이 다시 한번 달려들고 있는 조용호 선수.
야!
Science vessel!
와, 조용호 선수 엄청나네요.
빵빵했네요.
자, 이윤열 선수 막아낼 병력이 얼마 없어 보입니다.
와!
몰아붙이고 있는 조용호 선수.
저글링 공방업의 위력이 이렇게 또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뮤탈리스크는 왜 방업을 했느냐? 저글링이 달라붙기 전에 시간을 끌어주기 위해서 지금 방어 업그레이드를 눌러준 거예요. 화력의 역할은 사실 저글링이었던 겁니다.
아, 순식간에 전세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는 조용호 선수.
지금은.
그러면서 하이브까지. 자, science vessel 나와있던 science vessel 모두 파괴된 상태. 본진까지 무사하게 올라오고 있는 조용호 선수 병력.
지금 파이어뱃이 나오겠죠. 파이어뱃이 나와야 저글링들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뮤탈리스크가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자, firebat 나왔습니다만은 저글링이 또다시 사라지는 firebat.
야, 진짜 테란전에서 저글링을 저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자, 터렛만 일단 치워내고 있는 조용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저글링 또다시 뛰는 조용호.
대단하네요. 예, 조용호 선수.
자, 이거 끝장을 보겠다 생각인 것 같은데요, 조용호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이윤열 선수의 그 science vessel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의 한 번의 진출이 참 아프게 다가오는 겁니다. science vessel이 붙은 이후에 진출을 해도 타이밍은 늦지 않았을 텐데.
와, 조용호 선수 진짜 이제 울트라리스크 캐논의 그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네.
저글링의 공방업을 꾸준히 눌러줬기 때문에 공방 1 없이 눌러준 상태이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가 뜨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는 이제 지상군으로는 대화를 할 수가 없죠.
네.
예.
자,
자원적으로도 굉장히 풍족한 상태에서 이제 모았던 자원을 쓰는 그런 상태가 지금 조용호 선수의 상태고요.
그렇죠.
뮤탈리스크의 그 방어력 업그레이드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하이브가 올라간 이후에도 Greater Spire로 바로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솔직히.
아! 자, science vessel을 활용해 봅니다만은
그래도 사이언스 베슬로 뮤탈리스크 진짜 많이 잡아내긴 했네요.
일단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이윤열 선수.
네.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윤열 선수가 완전 뭐 페이스가 뭐 말려서 이제 조용호 선수에게 극단적으로 유리해졌다거나 그런 상황이 아닌 것이, 그래도 어찌되었든 앞마당 멀티 지역을 완전히, 그리고 본진 지역을 완전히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울트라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two factory를 왜 짓나 싶었더니 vulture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공이업, 방위업, 저글링. 저거 이제 아드레날린 up까지 되면은,
아드레날린 gland 업그레이드는 아까 끝났죠.
아, 끝났었나요?
예, 뭐 저글링의 타격 속도를 보니까 끝났던 상황으로 보여졌습니다.
vulture 활용해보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만은,
드론 피해 이런 식으로 주는 플레이는 좋습니다만 조용호 선수가 또 워낙에 이 지역을 가져간 지 오래되었고 드론 보충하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예.
아, 퀸까지 나옵니다.
Command center, 그러니까 mutalisk로 command center 뭐 체력이라든가 이런 거 깎아놓고 그다음에 infested command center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대규모 진출이 됐을 때 ensnare 활용하면서 그다음에 저글링 업그레이드된 저글링과 ultralisk로 한 번에 그 공격을 하겠다는 그런 그 두 가지 의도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윤열 선수, 예, 이윤열 선수가 진짜 지금 답답한 내용은 진출을 하지 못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호 선수가 확장하는
바로 그 의도죠. 예.
확장.
것을 커트를 해내지 못한다는데 정말 답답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 몰라요. 아직 모릅니다. 대저그전 만능 유닛인 Science Vessel이 저렇게 많이 쌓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다가 극단적으로 엔지니어링 베이 둘에서 공격력 방어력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러주고 있는 상황이고 저런 식의 상황이 계속 진전이 되다 보면 결국 Science Vessel 플레이에 지쳐서 저그가 역전당하는 경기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윤열 선수 역전의 명수죠. 자, 조용호 선수도, 예, 방심할 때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몰라요. 예. 이런 상황에서 테란이 승리하는 경기가 없었느냐?
이야.
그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견제를 하는군요. barracks를 몰래 구석에 짓고 있는 이윤열 선수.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 타이밍에 나올 것인가 아니면 완전히 200 싸움 할 것인가 지금 판단을 잘 해야 돼요. 그러나 공격력 2단계, 방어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마린과 메딕이죠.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조용호 선수.
와, 야, 이거 Vessel 잡히면 난리 나죠.
때를 맞춰서 이것저것 확장하고 있는 조용호 선수.
예.
예, 지금은 vessel 믿고 나오는 거거든요. 마린 메딕이 그냥 나오지는 못합니다.
그렇죠. 조용호 선수는 Vessel만, 반대로 말씀드리면 조용호 선수는 Vessel만 잡으면 필승입니다. 이 경기 필승이에요.
자, 탱크가 지금 추가가 되고 있는데, 야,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퀸의 활용, parasite 걸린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Parasite까지 지금 걸렸죠. 와, 지금 Restoration을 리서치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윤열 선수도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서 시간 또 뺏겨요, 이윤열 선수.
그렇죠. 시간 뺏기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네. 병력 확인하고 얼른 마린 메딕이 자리를 잡아줘야 뒤쪽에 지금 탱크가 추가가 되면서 완벽하게 이제 저그를 맞상대할 수 있을 만한 그 병력의 요충지가 돼버리는데.
자, 덤벼드는 조용호 선수, 과연 수많은 서재에서
아, Vessel 다 잡힌 거는 암울하네요.
자, 올라가기 위해서 조용호 선수 적지 않은 병력을 쓰고 있습니다.
조용호 잘하네요.
예, 와, 조용호 선수.
때를 보고 달려들기 시작하는 조용호 선수.
괜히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었죠.
메딕으로 일단은 길 막아놓고, 예, ultralisk가 언덕 위로 못 올라가게 하는 플레이는, 예,
야, 그런데.
그런데 추가, 우와, 이게 뭡니까?
메딕 3기로 막아서, 예, 뒤쪽에 추가되고 있는 유닛들, 그 다음에, 예, 탱크의 1.4 이런 것들에 의해서,
<laughs>
뭔가요?
예.
Parasite 걸린 탱크였나요?
그렇죠.
<laughs> 자, 공이 방위업된 상태의 마린들. 자, 그리고 구석에 아직 barracks는 들키지 않았습니다. 11시죠?
Science vessel이 이제는,
예, science vessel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Defiler 보유가 되고 이제 Dark Swarm 치고 들어오게 되면 힘들겠네요.
네. 그리고 길이 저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예.
와, 지금 03 방성업 저글링
그자나도 지금 돌아가고 있죠?
벙커까지 건설을 해놓고 있습니다.
저거는 그 11시 쪽 앞마당에 드론이 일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저기다가 벙커 짓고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건데, 뭐 경기에는 영향을 미칠 수가 없고요. 문제는 저 대규모의 하이테크 유닛들, 그 지상의 battlecruiser라는 저 ultralisk를 잡아야 되기는 되겠는데, command center 들어서 날렸죠. 지금 센터 쪽 먹으려고.
자, 또다시 덤벼들고 있는 조용호 선수의 유닛들!
아, 메딕이 앞장섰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이 싸움은.
메딕이 없는 관계로 마린들이 쓰러져 나갑니다.
아까
야, 그래도 마린 업그레이드가 워낙에 잘 됐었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는 그렇게까지 손해를 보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도 일단 후퇴하는 이윤열 선수.
근데 저 병력이 마지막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윤열 선수의 아까 매직은 분명히 조용호 선수의 아까 그 교전 방향에서 전진 방향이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조용호 선수가 뒤로 돌아와서 머리에 뒤통수를 막 때렸기 때문에 지금은 저런, 예, 싸움. 그러니까 조용호 선수가 여러 가지 그 잔 생각들도 참 많이 하고, 예, 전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한 이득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경기가 이런 식으로.
자, 울트라리스크 어지러이 GG 선언. 이윤열 선수 GG 선언, 조용호 선수 1차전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진짜 조용호 선수 대단하네요.
한두 번의 접전을 완벽하게 승리로 가져가면서 조용호 선수 1차전 승리로 장식! 꼭 이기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있는 조용호 선수. 자, 역시 조용호 선수 팬 여러분들이 조용호 선수의 멋진 플레이에 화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기세 좋게 나왔는데 그것이 조용호 선수의 병력에 의해서 모두 잡히면서.